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참 많은 말과 행동을 합니다. 스스로는 의식하지 못할 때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사실상 모든 말과 행동에는 우리의 의도와 생각이 들어있죠. 때때로 우리는 자신의 말과 행동 속에 숨겨진 의도나 뜻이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드러나게 될 때 우리는 매우 놀랍고 당황스러움을 겪기도 합니다. 내면에 숨겨진 그런 의도와 뜻은 특별히 긴박한 상황이나 갑작스럽게 어떤 일들을 결정해야 할 때 더욱 잘 드러나게 되죠. 마태복음 12장 35절 말씀에 보면 쌓은 선에서 선이 나가고 쌓은 악에서 악이 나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것이 선이든 악이든 갑작스러운 일들 앞에서의 그 반응이 우리의 진짜, 진짜 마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스스로 이 정도면 내 믿음이 괜찮지 하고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십니까? 부끄럽지만 저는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 교만한 생각이죠. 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진가는 언제 드러나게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말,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런 순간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충분히 생각할 시간이 주어지면 기도해보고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겠지만 세상의 일은 늘 준비할 시간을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순간의 결정을 내려야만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진짜 실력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순간을 맞닥뜨리게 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사울이죠. 우리는 오늘 사울이 맞닥뜨린 일련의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을 함께 나누고 기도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사울은 40세에 이스라엘의 첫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이 된 시점에 일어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은 사울의 군대가 블레셋의 공격을 막기 위해 그들의 정예병을 믹마스와 베델에 주둔시키는 그 일로 시작이 됩니다. 블레셋은 어떤 민족일까요? 블레셋의 그 원 뜻은 외국인, 나그네, 이방인, 이주자의 땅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역사 속에 사라지고 팔레스타인이라는 이름만 남아있긴 하지만 당시에는 일찍이 이들이 지중해 그레데라는 그 섬에서 가나안으로 이주하여서 원주민을 멸망시키고 자신들이 원주민의 역할을 했던 아주 강력한 해양민족이었습니다. 원래도 군사력이 강한 민족이긴 했지만 이스라엘이 사사시대를 지날 때 이들은 철기 문화에 접어들면서 군사력이 더욱 막강해졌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정복하라고 명령하신 그런 땅이었죠. 그렇지만 여호수아서 13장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정복 전쟁을 하고 말년을 맞이하게 된 그 시점에도 여전히 점령해야 될 많은 땅들이 남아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이 블레셋 땅이었습니다. 따라서 그 이후에도 이스라엘 민족들은 블레셋과 끊임없이 갈등을 겪고 서로 밀고 밀리고를 반복해야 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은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사사시대의 말기를 지나 새로운 왕정시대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사울왕 당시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그 병력을 살펴보면요, 누가 보아도 엄청난 차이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2절과 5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3,000명이었으나 블레셋은 무려 병거가 3만, 마병이 6,000명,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물리적으로 볼 때도 도무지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임이 분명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싸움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게 되죠. 비록 이스라엘이 성공을 하기는 하였지만 이것은 어떻게 보면 벌집을 건드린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요나단이 블레셋 수비대를 쳤다라는 그 소식을 블레셋이 들었겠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그 블레셋이 진을 치게 됩니다. 믹마스는 사울이 3,000명의 군사 중에 2,000명의 그 병력을 주둔시켜 놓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적군이 블레셋이 바로 이스라엘의 코앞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때 백성들이 얼마나 당황하고 두려웠겠습니까? 6절 7절 말씀에 그 내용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위급함을 보았고 절박하여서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숨을 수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가서 숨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갓과 길르앗 땅으로까지 도망쳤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들은 막강한 군대 앞에서 혼비백산하여 도망을 친 것이죠. 그리고 사울을 따라 남아있던 모든 백성들 역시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마도 사울의 그 마음은 막중한 책임감으로 눌리고 또 한편으로는 조급한 마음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도 하고 싶었겠죠. 도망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고 싶었을 것이고 당장이라도 전쟁에 나가서 승전의 결과물을 백성들에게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들을 안심시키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상황은 사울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전쟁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제사장 사무엘이 정한 기한 내에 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더욱 다급해졌겠죠. 그런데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사울은 어떠한 선택을 합니까? 너무나도 급한 나머지 사무엘이 오기도 전에 자신이 번제를 그냥 드리고 맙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그 율법과 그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9장에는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기 전에 사무엘과 담화를 나누기도 하고 또 사무엘로부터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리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왕으로서 알아야 할 율법과 왕의 자세 이런 것 등에 대해서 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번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대로 드려져야 하고 그것이 제사장의 권한에 있었다라는 것을 사울은 분명히 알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기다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번제를 드리고 맙니다. 본문 13절 14절에 사무엘은 이 일을 두고 사울이 망령되이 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질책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대로 백성을 다스리셨습니다. 따라서 율법을 지키고 또 율법대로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왕이 갖추어야 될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자질이었던 것입니다. 늦게 도착한 사무엘이 이 상황을 보고 너무나 놀라서 물었죠. 아니, 왕이 도대체 행하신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죠. 그러자 11절 12절에 사울은 사무엘에게 다음과 같이 변명을 합니다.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사울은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두 가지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방금 읽었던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여기에 주어가 누구입니까? 바로 나입니다. 사울의 말을 다시 한번 볼까요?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이 나를 치러 길갈로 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즉 사울 자신이 이 모든 전쟁의 주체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울의 이 변명을 들은 사무엘은 사울이 한 말의 뉘앙스를 그대로 따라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13장 13절 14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아멘. 사무엘은 왕이라는 이 단어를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사울 당신의 왕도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왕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대리자인 왕인 당신은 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를 준행하지 않습니까? 라고 질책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말처럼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켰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사울의 나라를 이스라엘 위에 영원히 세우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나라는 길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와 달리 왕정시대의 첫 왕이 된 그는 결국 사사시대의 종식이 아닌 왕이 없음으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그 사사시대에 암울했던 그 모습을 답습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엘리의 그 두 아들이 행한 일과 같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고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고 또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 그 죄악을 반복하고 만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울의 잘못된 이 선택은 사울의 마음의 중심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처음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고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왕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물론 그는 처음으로 왕의 직분을 얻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 물리적으로 아주 많은 일들을 해내야만 했을 것입니다. 맡은 일이 많아지고 또 정신없이 바쁠 때 우리는 특히 조심해야 하죠. 그 이유는 사람이 육이 승하게 되면 영의 일에 둔감해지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8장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에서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사울은 열심히 이스라엘을 위해 일했지만 점점 눈에 보이는 일들, 육신의 일들에만 집중하게 되면서 정작 자신이 듣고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법에는 둔감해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육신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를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사울과 함께 하셨지만 하나님은 인격적이셔서 사울의 동의를 필요로 하셨습니다. 이 동의를 드린다라는 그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늘 여쭤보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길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께 여쭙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사울의 인생 가운데 일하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사울은 성령 하나님을 존중해 드리지 않았습니다. 육신을 따른 결과 사울의 숨겨진 그 본심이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대리 통치자임을 망각함으로 자신의 위치를 떠나게 되고 또 질서를 거스르는 그 행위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자였습니다. 게다가 사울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사사시대를 종식하고 새로운 왕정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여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잘 해내기를 원하셨고 또 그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기를 진심으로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도리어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복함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무엘과 사울이 여기서 본문에 보면 7일을 약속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사무엘은 예정 시간보다 늦게 길갈에 도착하게 되죠. 성경에는 그 이유가 분명히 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무엘이 약속 시간에 그 늦은 이유보다도 더 중요한 다른 의도가 거기에 담겨 있음을 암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가 막히게도 이러한 일련의 사건을 통해서 사울 내면의 악한 동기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후에 사울의 그 행보를 보면 그러한 본심이 더욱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15장에 가면 사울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그 준엄하신 명령 앞에 온전히 순종을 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척만 하면서 피상적인 관계를 유지를 하게 되죠. 또 하나님께 전심을 드리지 못하고 자신의 유익을 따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후에도 사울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자신의 힘으로 율법을 이루어 보고자 애쓰는 그런 모습으로 일관하게 됩니다. 결국 16장 14절에 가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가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밤 그 사울의 그 스토리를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번제를 드리는 그 사건을 통해서 사울의 악한 본성을 드러내신 그 하나님 앞에서 사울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그가 사무엘의 질책 앞에 회개함으로 엎드렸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사울처럼 범죄하기도 하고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하여 쓰러질 수도 있죠. 그러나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모든 율법의 마침, 율법의 완성이 되셔서 그 이름을 믿는 우리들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으면 언제든 주님께 고백드리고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죄에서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셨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면 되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로마서 6장 2절 말씀은 우리가 은혜를 더하려고 죄에 더 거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은 죄 가운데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죄가 싫어지고 미워지는 것이 거듭난 자들의 정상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을 따르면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율법을 주심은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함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율법을 준행하는 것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30장 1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은 지키면 생명을 얻는 말씀이었습니다. 느헤미야서 9장 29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사울은 생명의 말씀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뜻대로 번제를 빨리 드리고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 자신과 이스라엘이 생명을 얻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철저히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한 것이죠. 우리는 사울의 이러한 행보를 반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복과 생명을 선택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말씀을 굳게 붙들며 살아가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거하신 생명의 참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는 베드로의 고백을 잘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고백은 내 인생의 주인을 바꾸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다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동의를 드림으로 증명이 됩니다. 진정으로 동의를 드린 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말씀을 이룰 그 능력은 우리에게 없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성령 하나님께 주시는 것이죠. 신명기 30장 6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멘. 율법은 지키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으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씀을 지키게 되고, 말씀을 지키게 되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는 바로 성령 하나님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8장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는 법대로 우리 안에 일하십니다. 그 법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육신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우리는 말씀을 지킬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정죄감에 눌리게 마련이죠. 하지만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성령 하나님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 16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구하셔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 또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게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주하시는 그런 성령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히 여겨드리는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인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네, 알겠습니다. 아멘 하고 동의를 드리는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인 것입니다. 사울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7절에는 사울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의 지파의 머리가 되었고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셨고 항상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존중하지 않는 행보를 선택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이루고자 하신 바를 수포로 돌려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생명 되신 말씀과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 주실 성령 하나님의 그 임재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셔서 항상 우리의 동의를 구하십니다. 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임을 믿니? 내가 선하다는 그 사실을 너는 믿니? 넌 내 말대로 순종하겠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그 질문 앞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대답은 네, 아멘이라고 동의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의 몫으로 하나님께서 남겨두셨습니다. 오늘도 매 순간순간 주님을 나의 주인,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여 드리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게 되어서 주님의 말씀을 청종함이 기쁨이 되고 그 기쁨이 생명으로 누려지는 복된 삼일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또 각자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